무료나눔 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전동 킥보드 당첨자를 제가 발표하겠습니다. 그럼 일단 유튜브에 들어가셔서 내 동영상 이거 여기 있어요. 그럼 안녕하세요. 당첨자는 바로 누구일지, 당첨자는 바로 누구일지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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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댓글이 22개밖에 안 달렸는데? 일단 다 한다 아무거나님 탈락시킬 겁니다. 환희코나님 탈락. 매녁기님 탈락. 징어티비님 똥 <laughs> 탈락. 광패트 둥이 누님 탈락. 이 새끼 뭐야 이거. 이창호님 탈락. 영화세계 모든 뭐야 이거. 인천상륙작전? 일단 뭐 보고 한번 뭐 주연성 탈락. 그럼 바로 당첨자는 누구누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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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영화세계 모든님이 당첨되셨습니다. 축하합니다. 우! 일단 아 근데 이 새끼 전화번호를 안 적어놨어. 뭐 일단 제가 답글을 해줘야죠. 축하합니다. 아참, 그리고 무료 나눔은 다음에도 계속 진행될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그럼 빠빠!